자, 하나, 둘, 셋. 자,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오늘 왜 메이크업 없이?
어제 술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네, 좀 많이 먹었더라고요, 제가.
어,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네.
저는 네, 뭐 아주 편하게 여유, 여유롭게 지내고 있습니다. 잘.
아, 한번 소개, 자기소개 인선 씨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안인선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현재 직업은 이제 에니어그램이라는 성격 유형을 진단하는 도구를 공부해서 강의나 상담을 하고 있고요. 십육 년에는 맨 처음에 미인대회를 먼저 출전했었는데 십칠 년에 머슬마니아라는 피트니스 대회를 나가서 수상하면서 그 이후로는 이제 피트니스 쪽 촬영도 하고 이제 운동 쪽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소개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음.
와.
저는 미국에서 카이로프랙틱 닥터로 이제 한국 들어온 지 오 년, 벌써 십 년 됐네요. 짧은 시간 같지만 십 년이 됐고요.
음.
지금은 병원들 돌아다니면서 병원 시스템 잡아주는 거 저번 주 금요일까지 했습니다.
네.
네.
음, 한 분은 이제 심리를 담당하시는 분이고, 한 분은 육체를 담당하시는 분이고,
아, 네.
네.
네, 치유와 힐링, 그죠? 현대인들에게 제일 중요한, 자, 그거를 유튜브로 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두 분을 모았는데 너무
네.
네.
접점이 없다 보니까 저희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뭐 건강, 건강이니까 둘 다 건강이잖아요. 사실 정신적인 건강, 육체적 건강, 건강이라는 공통점으로.
네.
음.
채널명 생각해가지고 와요. 뭐였어요?
저요? 저는 올드하게 가면 약간 산티 느낌으로 가면 육정. <laughs> 육체와 정신.
네? 아, 육 점.
육정. 현대식으로 하면 피지컬, 멘탈, 뭐 P, 뭐 줄이면 피맨? 잠깐만요. 제가 적어놨는데 기억력이 안 나가지고.
육정.
육 점.
육정.
에로 영화 십구 금 같아요.
그쵸? 아, 그래서 이걸 혹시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
저는 사실 생각한 게 없어요, 이름은.
아, 네.
근데 이거를 딱 어떤 채널 명을 딱 생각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근데 저 지금 말씀하시는 걸 잘 듣다 보니까 떠오르는 게 하나 있어요.
뭐요?
힐링 트리.
힐링 트리?
어, 나무인데 힐링이 되는 나무. 거기서 쉴 수도 있고 뭔가
아,
어떤 컨텐츠를 하느냐가 저희가 첫 컨텐츠로 어떤 컨텐츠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에니어그램이 성격 유형을 진단하는 도구 중에 하나거든요.
전혀 안 맞춰야지.
그래서 이제 그걸 하면은, 예를 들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성격에 대해서 제가 알 수 있는 거죠. 성격과 심리에 대해서.
음.
네. 근데, 근데 저도 선생님이 하는 거가 뭔지 잘 몰라요.
어, 그럼 서로 해주는 거 어때요?
어, 서로, 왜냐면은, 어, 모르니까.
어, 선생님 정상으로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네? 아, 다 정상 아니니까 괜찮아요, 사람은.
그럴 수 있다.
선생님 당연히 정상 아니고, 나도 아니고.
첫 회 때는
네.
네.
애니어그램을 같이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 좋아요. 그 제가 카드를 갖고 올게요. 오케이.
선생님은 만약에 첫 회 때 한다면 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카이로프랙틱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손만 갖다 대면 다 알 수 있거든요.
어.
아, 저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제가 문제점 찾아드릴 수 있어요.
어, 선생님은 이제 내 몸을 딱, 이제 대, 손을 대보고 몸의 문제를 아는 거잖아요.
음.
저는 마음의 문제를 알 수 있죠.
음.
이 정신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육체.
네.
예. 혹시 그러면 게스트를 모신다면 어떤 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신청받아서 해도 돼요?
어, 아, 진짜요?
네.
이거 어디다 신청 받아요, 이거?
저는 랜덤, 네.
올까요, 누가?
유튜브 채, 유튜브 게시판에 어, 하신 거죠?
아, 진짜요?
자신 있습니다, 저는.
아, 그쵸.
네.
누가 오더라도 저는 찾아드릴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 막 짚어서 내가 딱 맞췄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저는 거기 안 아프고 여기 아픈데요, 그러면.
그거까지 또 생각을 못했네.
네.